오빠 진짜 맛있게 먹었다, 그지?
그니까.
이제 가자.
잠깐만, 나 음료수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. 나 소변 좀 잠깐만 보고 올게.
어, 알았어.
우와!
뭐?
너무
이웬떡이야. 어? 이 날계란을 이거. 오, 이거 맛있겠다 이거. 웬 계란이야 이게? 어?
회장님!
<laughs>
회장님! 회장님!
이거 정말 큰일입니다.
아, 아무리 찾아도 먹을 게 없어요. 일주일째 전화한다 했는데 진짜 어떡해요.
다 제 잘못입니다. 제가 회장으로서 책임이 참 크네요.
아니에요. 근데 회장님, 갑자기 모자를 왜 쓰셨어요?
네. 아, 저 해가 많이 비쳐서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피부 관리를 잘해야 돼요.
아우, 이렇게 쓰면 얼굴 다 타요.
아니에요, 저 괜찮아요.
아예 모자는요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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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아니요. 모자를 이렇게까지 쓰는 사람이 있어요?
회장님, 회장님, 이렇게 모자 이렇게 쓰는 거예요, 이렇게.
아니, 모자를 아니, 윤서 씨 제법이네요, 힘이.
아니 근데 회장님, 아니 머리에 이게 다 뭐예요?
네. 아, 저 여드름이 좀 터진 것 같은데요. 성인 여드름은 두피에 자주 나죠.
아이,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지금 여기 달걀 다 떨어졌는데 이거 어디서 왔어요?
아, 영수 진짜 나 미안해. 내 진짜 너무 배고파가지고 아까 대학생 커플들이 있었는데 이거 계란 2개 놓고 갔길래 내가 혼자 먹으려고 그랬어. 진짜 진짜 미안해.
아니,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럼 그 대학생 커플들한테 내려가는 길을 물어봤어야죠.
자식이!
아, 진짜 왜 때려요?
진작에 얘기했었어야지 그럼 그거를. 지금 이럴 때가 아니에요. 여러분 빨리 주변에 필요한 것들을 좀 찾아봐요.
아, 예. 저거 뭐야 여기? 회장님!
네.
여기 바닥에 뭐가 있어요?
여기 먹을 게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.
나 지금 계란이 눈에 들어가가지고.
어?
뭐야?
감자다 완전 커요.
있어! 있어! 있어!
다
저리 가! 내가 제일 큰 걸 찾을 거야!
대박이구나.
이거 봐! 이거 좀 봐요! 내가 제일 큰 걸 찾았어요. <laughs>
회장님 이게 뭐죠?
난 뱀 손잡이야.
제가 빼드릴게요.
건들지 마! 건들지 마! 이빨도 파고든다.
어떻게?
저희가 도와줄 사람 좀 찾아보고 올게요.